제가 그 늘 산책길로 만들어 놓은 후박나무 아래 길입니다. 후박나무. 후박나무 아래 길에서 지금 이제 제가 어, 한 사, 오 년 전에 여기다가 산삼을 심어 놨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산삼이나 인삼 효능에서 산삼은 첫 번째는 당뇨에 좋다고 그럽니다. 당뇨. 혈당치를 저하시키는 아드레날린과 인슐린 생성에 영향을 줬기 때문에 당뇨에서 굉장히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간질환, 예, 사포닌 성분이 강해서 간염이나 간경변, 간암의 예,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산삼을 찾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이제 혈압 조절을 잘해주기 때문에 혈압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산삼을 찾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이쪽도 있죠. 여기.
혈압 조정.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항암 효과가 뛰어난다 그래요. 특히 이제 자궁암 세포 발육을 저지했다라는 이제 그 연구 결과가 나오면서 특히 산삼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옛부터 예, 암병을 치료하는 음, 약으로 많이 예, 이제 등장을 하면서 이 항암 효과, 특별히 요즘은 암이 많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산삼이나 인삼 지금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부인병의 효과가 있다고 그래요. 냉증이라든지 월경, 그 다음에 자궁출혈, 신경쇠약, 피부 미용, 모발에도 산삼이 뛰어나다 해서 이제 요즘은 산양산삼이나 새싹산삼들이 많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노화 방지한다 그러죠. 간이나 신장, 심장 기능을 이렇게 좋게 해주는 예, 말톨이란 성분이 있기 때문에 노화 방지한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이장병을 치료한다. 그래서 펩신 성분이 강하게 있기 때문에 이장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이렇게 예, 해준다 그랬습니다. 부작용으로는 열이 많기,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열이 많은 사람들은 약간씩 소량으로 복용하면서 다시 이렇게 예, 대량 복용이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자, 산삼을 어떻게 그러면 구분할 건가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게 산삼입니다. 이게 산삼이고, 이건 이게 산삼이거든요. 산삼이고 한 사 년 됐고요. 사 년. 그 연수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또 여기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있는데 지금 이렇게 퉁, 퉁실하게 나와 가지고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그 첫 번째 나오면은 산삼이 최초 싹은 삼행이에요. 한 구에서 나와서 잎이 세 개가 나온다 그래서 삼행이라고 그럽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잎이 오행이 되가, 되겠죠. 다섯 개가 됩니다. 일구 오엽, 오행이라고 그럽니다. 오엽. 자, 오엽이 나오게 되면은 일, 이 년이 지나면은 오엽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구가 되겠습니다. 이 구가 되면서 한쪽은 오엽이 되고 한쪽은 삼엽이 되는 거예요. 이 구에 삼엽. 그러니까 한쪽은 다섯 개의 이파리가 나오고 하나는 세 개의 이파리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이, 삼 년, 삼 년이 되게 되면은 보통 그 산삼에서는 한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오 년에서 칠 년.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각 구가 지나게 되면은 이제 세 개가 나오겠죠. 설명할게요. 일 구 첫 번째 나와서 세 개 이파리가 나온다. 그리고 나서 다섯 개 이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일 구, 일 구에서는 첫 심으면은 이제 나오게 되겠죠. 삼 년 뒤에 싹이 튼다고 그래요, 자연은. 그래서 이거를 인삼에서는 인공적으로 씨를 벗겨주는 걸 개갑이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두 개의 이파리가 나오는데 한쪽은 세 개, 예, 하나는 세, 다섯 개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 구. 그래서 이 구는 두 개가 나와서 삼 년에서 오 년 이렇게 가는 겁니다. 삼 년에서 오 년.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직까지는 꽃이 안 피죠. 이제 삼 구부터 꽃이 피는 거예요. 삼 구부터. 예, 이 구에서는 한 십 년, 산삼 그 밖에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십 년을 잡으시면 되고, 예, 이제 삼 구부터는 꽃이 피는 거예요. 삼 구부터. 그래서 삼 구부터 약이 있지 않을까요? 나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물론 처음부터 있겠지만 이렇게 꽃대가 산삼이나 인삼은 싹이 나오면서 꽃대도 같이 나옵니다. 같이 나와서 이제 특이하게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오월 달에 제일 먼저 나와서 꽃이 칠월 달에 피고 열매가 익고 나서 팔월 달에 지게 돼 있죠. 그래서 꽃대가 이렇게 피고 다시 이제 한 구가 더 생겨서 사 구가 되겠죠. 이제 지금부터 이런 삼, 사 구짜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인삼도 오, 육 년이 되면은 사 구, 오 구가 된 것 같아요. 사 구, 오 구 이렇게 돼서 육 년근 인삼이 그래서 약효가 제일 좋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산에 가시면 이렇게 구가 뭔지 이렇게 알고 있다가, 예, 속지 말고 사진을 보면 이렇게 아, 오 구 이상, 최소한 사 구 이상은 사, 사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사 구, 오 구 되죠. 사 구 이상만 되게 되면은 수명이 벌써 얼마입니까? 십이 년 정도? 인삼은 십이 년, 산삼은 이십 년, 예, 삼 대 이상은 이십 년을 보면 돼요. 산에서 캤다 그러면은 삼 구 이상은, 칠 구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는 완전히 사백 년 된 거예요. 사백 년. 예, 사백 년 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칠 구 봤다 그러면은 이거는 여러, 팔지 말고 여러분들이 먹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오늘은 인삼 이렇게 구수를 봤고요.
자, 이렇게 산삼은 여러분들이 다양한 영양식하고 같이 혼합해서 드시는 것이 효과적이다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자, 강진 양봉원에서 오늘은 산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